키움과 롯데의 경기, 여기도 이 데이비슨에게 기대를 했는데 와, 정말 의외의 결과가 <laughs> 나오고 말았습니다. 먼저 경기표부터 보여주세요. 예, 경기 초반에 데이비슨의 공을 어떤 공을 던질지 키움 선수들이 알고 있는 것처럼 초반에 넉점, 한 점, 넉점 내면서 뭐 이미 4회에 9대 0 스코어 오늘 승부를 갈랐습니다.
네, 그러니까 1, 2회 지금 보시다시피 터커 데이비슨 선수가 국내에 지금 되어서 던진 경기 중에서 최악의 결과가
예. 네.
네.
나왔어요.
맞아요.
뭐 말씀하신 것처럼 1회 1번 타자 송성문 선수에게 볼넷을 준 거부터가 조금 불안했었는데 그때부터 연속 4안타를 허용을 합니다.
네.
예, 그러면서 터커 데이비스가 물론 우리가 이제 흔히 얘기해서 뭐 일본 용어 잘 요즘 안 씁니다. 쿠세라 그러잖아요.
후세 걸리는 거 아니냐?
네.
야, 예, 그런 얘기가 나올 정도로 그렇고 뭐 물론 이제 오늘 홍원기 감독이 생일이라서 예,
네.
<laughs> 예.
선수들이 조금 더 <laughs> 집중력을 발휘해줬나라고 할지 모르겠습니다만 어쨌든 오늘은 초반에 승부가 갈리고 말았습니다.
네.
네. 그래서 오늘 뭐 데이비슨이 개인 최다인 9실점 하면서 시즌 2패를 안았고 하영민 선수가 상대적으로 5회 석점을 내주긴 했습니다만 7회까지 던지면서 팀의 승리를 발판을 마련했습니다. 예.
요즘 이제 이 키움 경기를 최근에 보신 분들은 아시겠습니다만 원정현 선수가 마무리를 맡고 주승우 선수가 그 앞에 나오고 있는데요. 워낙 승을 많이 거두지 못하고 있는 키움이기 때문에 오늘 경기를 잡아야 된다고 생각하면은 이 두 선수, 어제 경기가 또 하나의 예고 지난번 등판도도 두 선수가 묶여 나올 때 마찬가지였는데 다 멀티를 던지게 해요.
네. 맞아요.
투구수 신경 쓰지 않고 일단 내일 경기 없이 오늘 이 경기 잡자. 그러고 하니까 오늘은 이 두 선수가 나올 수가 없어요. 또 저희가 경기를 보면서 농담처럼 이건 하영민 선수가 최대한 많이 던져,
네.
맞아요.
그럼요.
물론 이제 점수를 많이 뽑아주긴 했어도 좀 많이 던져줘야겠는데 그런 어떻게 보면 팀에서 필요한 부분을 정확히 하영민 선수가 소화해주면서 7이닝 3실점, 퀄리티 스타트 플러스 했으면 뭐 훌륭한 거죠.
네. 네.
그럼요.
네.
예.
이제 7이닝 이제 8회에도 사실 나왔었거든요.
네.
예.
오, 선두타자 내주고, 네.
8회에도 마운드에 올라왔었는데 이제 내주고 바뀌었으니까 마운드에서 장시간 동안 버텨줬죠.
네.
그렇죠.
네.
그럼요, 그럼요. 네.
사실 이게 오늘 공격 시간이 좀 길고 이러면 투수들이 본인의 컨디션을 꾸준히 유지하기가 굉장히 어렵다고 이야기를 하는데 하영민 선수 오늘 굉장히 좋은 피칭을 하면서 시즌 5승째를 챙겼습니다.
그렇죠.
이렇게 되면 알칸타라 왔고 로젠버그하고 하영민 하면 정말로 이제는 3선발이 조금 더 이제 안정적이지 않을까.
필승조. 알로하.
네, 알로아 이 세 명이 네, 좀 기대를 할 수 있는 선발진이 될 것 같긴 합니다.
네, 알로하. 네.
예, 여기 뭐 지금 어떤 분도 뭐 이 말씀 하셨는데 키움 오늘 외인 한 명도 없이 대단하다.
<laughs> 네.
카데나스 선수 지금 6주 빠지고 오늘 이제 발표 났죠.
네.
그렇죠.
대체 용병, 그러니까 외국인 선수 데려오는 걸로 발표가 났는데 그러니까 이렇게 승을 해야지 선수들 자신감이 올라가요.
네.
예, 올라가는 거고 오늘 또 보면은 이제 이 정말 경험이 일천한 이 송지후 선수가
네.
아.
오.
데뷔 첫 홈런,
홈런.
네.
그것도 3런 홈런.
3런 홈런 치면서 이때만 해도 아마 롯데가 우리가 쫓아갈 수도 있을 수 있어라는 생각했을 텐데 이 송지후 선수의 3런 홈런 나오면서
네. 그렇죠.
거의.
점수차가 확 벌어지고 좀 이제 쫓아가기 어려운 상황이 됐어요.
네.
말씀하신 게 이제 4회 초였는데 이주형 선수가 이제 달아나는 홈런 치고
네.
네.
6대 0이 된 다음에 2루타 볼넷 나온 이후에 이제 송지후가 데뷔 첫 홈런을 석점 홈런으로 때려내면서 9대 0까지 달아났어요.
그러니까 오늘 터커 데이비슨이 확실히 안 좋다고 느낀 게 1회는 정말 본인이 어떻게 보면 정신을 차리기도 전에 한번 정말 회오리가 몰아치고 간 느낌이었었잖아요.
그렇죠.
근데 4회 같은 경우는 2사를 잡아놓고 이주형 선수에게 홈런 맞았어요. 근데 문제는 뭐냐면 투수 이런 거죠. 초반에 대량 실점한 다음에 내가 이제 더 이상 실점 안 할 거라고 생각하다가 맞아서 그런지 모르겠습니다만 이주형 선수에게 홈런 맞고 김동엽 선수가 오늘 또 3안타 활약 좋았잖아요.
안 할 거. 네. 네.
김동엽 선수에게 2루타 맞고 그 다음에 그러니까 임지열 선수에게 또 볼넷 주더라고요.
네.
그러고 나서 송지후 선수예요. 송재우래요, 또 내가. 예.
<laughs> 이름 비슷하네요.
<laughs>
예, 저를 이렇게 살짝
<laughs>
네.
껴넣기를 했습니다. 예. 송지후 선수에게 3런 맞으면서 이건 뭐 이제 경기가 되돌릴 수 없는 상황으로 흘러간 거죠. 예.
그렇죠.
좀 생각지 않았던, 양 팀에서도 생각지 않았던 홈런이에요, 사실은
오,
맞아요.
이게.
그렇죠, 그렇죠.
네.
예.
어제도 박수종 선수가 이제
아,
아,
첫 홈런을
그렇죠.
그러네요.
쳤잖아요.
홈런.
맞네요, 맞네요.
오늘도 또 이제 송지후 선수가 첫 홈런을 쳐가지고 이 키움은 사실 이 원정에서 이 선수들이 이제 좀 수확이 있는,
네.
네.
네, 요런 연전입니다.
아니, 그리고 이게 또 의미가 있는 게 키움이 지난 주말 두산과의 대전도 그렇고 두 시리즈를 연속 위닝 시리즈를 가져갔다는
그러네요.
와.
게 좀 의미가 있지 않나.
이야.
네.
이게 또 공교롭게 오늘 1900년대 이후 최저 승률로 갈지 모른다는 위기에 있었던 콜로라도 로키스가 오늘 마이애미 말린스를 잡고 sweep했어요.
오. 예. 오, 스윕을.
3연승으로. 예, sweep을 했기 때문에 좀 그런데 어쨌든 뭐 이 양국에서 가장 최저 승률 보이는 팀이 어쨌든 최근 시리즈에선 좀 살아나는 느낌을 주고 있습니다.
예.
공통적으로.
이게 상대적인 건데요. 예. 이게 뭐 물론 나쁜 시기에 만난 것도 있는데 롯데 입장에서는 지금 4번 연속 시리즈가 지금 losing이고요.
네.
그러네요.
예.
4연속이네요.
거기다가 지금 키움에게 1승 2패 했다? 요거 조금 느낌이 다른 팀은 지금 2승
쎄합니까?
네.
1패, 2승 1패가 말이 돼? 약간 이런 분위기인데 그죠.
그렇죠. 얼마 전도 키움만 만나면.
1승 2패를 한다고?
그 1승 2패 중에 이제 박세웅 데이비슨이 나왔잖아요.
둘 다 내갔는데?
네. 박세웅 데이비슨이 나왔는데 지금 네.
야, 왠지 이건 손해가 좀 크게 느껴집니다.
롯데 입장에서 타격이 좀 크죠.
예.
그러면 이제 이게 선수들도 우리 드디어 위기 왔나?
아하.
라는 이제 의식을 할 수가 있어요. 그러니까 여기서 빠르게 털어나는 게 중요하기 때문에 내일 중계 가시죠.
네, 중계 갑니다.
예, 또 이 잠실에 와서 두산과
<laughs> 네.
네.
그러니까요.
예, 어떻게 보면 물론 이제 두산이 오늘 연패를 끊고 조성환 감독 대행이 첫 승을 거두긴 했습니다만 두 팀 모두 지금 분위기가 썩 좋다고 볼 수 없기 때문에 멸망 시리즈는 아니잖아요.
네. 네.
네,
그렇다고.
아이, 그렇진 않은데요.
그렇죠. 아, 롯데는 그래도 상위권에 있어요.
그러니까 지난주까지의 분위기는
예.
네.
그거였어요. 그래서 이번 주, 그러니까 지난주가 그 전주부터 해서 뭐 LG, 한화, 롯데가 상대했던 팀들이 SSG도 만만치 않고, 그래서 이번 주는 잘 버티고, 지난주가 그래서 2승 4패인가 했거든요.
예. 아휴, 타올랐죠. 맞아요.
네.
예.
그리고 이제 이번 주에 주초에 키움이고 주말이 두산이니까 적어도 뭐 몇 승 정도?
음.
그런데 이렇게 되면 이제 완전히 예상과 달라지는 거죠.
그러니까 오늘 이제 경기 끝나고 이제 서울로 지금 올라오고 있을 거 아닙니까?
예. 그렇죠.
있을 텐데 아마 이 이동하는 그 버스 안의
예.
음.
분위기는 그렇게 좋지는 않을 거예요.
그럼요. 예.
근데 선수를 어쨌든 푹 쉬고 또 내일 또 중요한 다음에
네.
네.
여기서 이 주말 시리즈는 제가 볼 때 두산하고 롯데하고 생각하는 게 똑같습니다.
네.
그렇죠.
예, 서로 상대 잡고
네, 서 잡고.
네.
우리가 우위 점하자.
네, 올라가자.
예, 그렇죠.
네.
예.
오늘 키움은 특히 뭐 저 송성문 선수도 오늘 2안타 때려냈고 어제 6타점 경기했잖아요.
어. 맞아요. 어제 6타점 했죠.
예.
꾸준하죠 지금.
네.
예.
그리고 이주형 선수도 오늘 홈런 포함해서 3안타 3타점.
완전 살아났습니다.
예. 김동엽 선수도 3안타
네.
네.
2타점이에요.
이게 좀 <laughs> 키움 팬들도 반가운 모먼트인 거죠.
예. 그러니까요.
김동엽 선수의 3안타, 그리고 장타 2개거든요.
그러니까 이게
그렇죠.
3안타 2타점.
오늘 키움의 3, 4, 5번이 이주형, 김동엽, 임지연입니다.
네.
임재현,
임지열.
임지열.
임지열 참, 임지열
네.
예.
선수예요. 그런데 이 세 선수가 합작으로 8안타 치고요.
이야.
5타점 5득점 했어요.
네.
그러니까 우리가 딱 이걸 보면은 김동엽 선수 이제 올라온 지도 얼마 안 됐고, 와, 그래요?
음.
이거 임지열이 5번 타자? 딱 눈에 들어오지 않는 3, 4, 5번 중심 타선인데 오늘 맹활약 펼쳤거든요.
맞아요.
이런 모습이 있기 때문에 어쨌든 키움도 이제 알칸타라
음.
네.
들어오고 또 이제 새로운 대체 용병이 언제 합류할지 모르겠습니다만 저는 개인적으로 스톤 선수가 카데나스보다 더 뛰어나다, 더 낫다라고 저는 생각하는 사람 중에 하나거든요.
어.
그렇기 때문에 어떻게 지금 키움도 분위기가 바뀔지 상당히 흥미로워졌어요.
네.
이 선수들이 오늘 잘 친 것도 있는데 볼넷을 또 3개를 얻었거든요.
그렇죠.
합쳐서.
그러니까요.
네.
예.
타석에서 뭐 치는 것도 잘 쳤고 공도 잘 걸러냈고 초반 데이비슨을 좀 많이 괴롭힌 선수들 중에 좀 3명이긴 합니다.
네.
맞습니다. 예.
김동엽 선수 앞서 이제 그 사진도 나왔습니다만 굉장히 고생을 많이 한 선수예요.
아우,
네.
뭐 방출도 됐었고 사실은 이제 삼성으로 트레이드 될 때는 푸른 꿈을 꾸고 성공하리라 기대를 했지만 결국 방출이 되면서 어려움이 많아서 제가 지난번 그 고척 갔을 때 죄송합니다.
예. 그렇죠.
저 이름 까먹었다.
네.
저기 우리 오늘 생일인 그 홍원기
홍원기 감독,
홍원기 감독님.
감독한테 들은 얘기는 진짜 열심히 캠프를 준비를 했대요.
예, 예. 네.
그러니까 다 준비해서 정말 열심히 했는데 시범 경기 때 그 두산의 김유성
그렇겠죠.
아, 맞아요.
선수에게 오른쪽 손목 그 공을 맞아가지고 결국 그때부터 페이스가 떨어져서 재활하고 이제 돌아온 거거든요.
맞아요, 맞아요. 아, 보여줄 게 많네요.
예, 그래서 굉장히 고생을 많이 해서 좀 잘했으면 좋겠다라는 이야기를 하더라고요.
네.
예.
그러니까 저도 여기서 이제 쓰셨는데 사실 김동엽 선수가 삼성 라이온스에 합류할 때만 하더라도 기대가 컸었어요.
맞아요.
그럼요.
또 공교롭게 그때 삼성 라이온스는 똑딱이 부대였었죠.
거포가 없었을 때요.
맞아요.
예, 지금처럼 홈런이 막 못 칠 때.
예, 그러기 맞아요. 그래서 김동엽 선수가 역할이 클 줄 알았는데 그렇게 풀리지 않았었거든요.
네.
어쨌든 키움 와서 좀 본인의 그런 좀 피지 못한 그런 좀 재능을 다 보여줬으면 합니다.
네.
예.
자, 이렇게 해서 키움과 롯데의 경기 이야기를 해봤는데요.